혹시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사용이 결합된 최고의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본사직영 모온 오비큠 무선청소기 스노우화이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손쉬운 조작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합니다. 무선이기 때문에 이동이 자유로워 청소구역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부속품으로 카펫, 바닥, 벽면까지 세심하게 청소할 수 있어 집안 전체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스노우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세련된 디자인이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무선 청소기로 집안을 새롭게 정돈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